안녕하세요. 3세대 코칭 TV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커뮤니티에, 우리 조직에 좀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피드백 문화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드려오고 있는데요. 오늘은 사람의 유형별로 어떻게 피드백을 다르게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왜 그런 경험들 있지 않으세요? 비슷한 분위기, 비슷한 내용의 피드백을 전달을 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잘 수용이 되는 것 같고 어떤 사람한테는 뭔가 말을 하는 나도 되게 뭔가 딱딱하고 잘 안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은 적 있지 않으세요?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디스크의 네 가지 유형별로 어떻게 다른 피드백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디스크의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는 다들 많이 아실 거라서 제가 정말 초간단 명료하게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 중심이냐 일 중심이냐, 그리고 외향성이냐 내향성이냐, 이걸 가지고 크게 네 영역을 구분할 수 있는데요. 외향성이면서 일 중심이면 주도형, 외향성이면서 사람 중심이면 사교형, 내향성이면서 일 중심이면 신중형, 내향성이면서 사람 중심이면 안정형이 됩니다. 굉장히 쉽죠. 여기에 속도에 대한 성향을 알아보면 당연히 외향형이 속도가 빠른 편이고요. 내향형이 속도가 좀 느린 편이죠. 그래서 주도형과 사교형이 빠른 편이고 신중형과 안정형이 조금 느린 편에 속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주도형부터 주도형한테 피드백을 줄 때 우리가 알아야 할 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. 저는 검사를 하면 사교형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주도형, 안정형, 신중형이 가장 낮은 스타일로 나오는데요. 이렇게 저는 사교형과 주도형이 많이 섞인 유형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주도형이 강한 사람을 만나면 긴장합니다. 이 주도형들이 보면 좀 세잖아요. 이 세다는 게 말을 직설적으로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상대가 화를 내고 있다고 느껴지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주도형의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일 중심으로 이 일을 어떻게 빨리 처리할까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직설적이고 안정형이나 사교형의 입장에서는 조금 이 사람이 거칠고 화를 낸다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주도형한테 피드백을 할 때 기억하면 좋을 포인트를 5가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 포인트는요. 요점을 간략하게 설명한다. 당연하죠. 길게 설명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대목에서 조금 긴장하는 것 같아요. 사교형은 좀 길게 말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두 번째는요. 비슷한 맥락인데요. 내가 피드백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에서 벗어나는 내용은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사실 사교형은 주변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런 것들 조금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도형은 스피디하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피드백 상황이 발생하면은 오래 묵히지 말고 바로 전달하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는요. 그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질문을 해서 상대가 주도권을 갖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주도형이 가장 싫어하는 거는 내가 주도력을 잃는 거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질문을 해서 주도형이 선택하게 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로 주도형에게는 what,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무엇을 해야 하는지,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같은 거예요. 주도형은 바로 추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안을 내는 걸 잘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알고 주도형에게 피드백을 하면은 훨씬 더 피드백 수용도를 높일 수 있을 거예요. 피드백은 주는 사람이 아무리 잘 준다 하더라도 받는 사람이 수용하지 않으면 그것이 행동의 변화나 개선으로 일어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상대방의 특성을 감안하고 피드백을 줄 때 수용도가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그 다음 사교형인데요. 사교형은 사람하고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서 사교형은 내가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걸 힘들어합니다. 사실은 저도 좀 그런 성향이 강한 편인데요. 상대가 하는 피드백을 좀 더 감정적으로 듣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감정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하고 그 내용이 부정적일 경우에 나를 비난한다고 느끼는 경우가 사실 종종 있어요. 근데 상대가 주는 메시지보다 훨씬 더 감정적으로 증폭해서 받아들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교형한테 피드백을 할 때는 감정에 관심을 보이면서 피드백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사교형은 새로운 것, 변화하는 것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개시켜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. 사교형에게 피드백을 줄 때 기억해야 할 포인트 5가지를 말씀드리면요. 첫 번째는 감정에 관한 거예요. 내가 주는 피드백이 다 끝나기도 전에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사교형들은 그가 전달하는 그 팩트를 듣기보다는 내 존재를 싫어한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. 두 번째는요. 내가 피드백을 전달할 때 내가 전달한 피드백 내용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이나 그리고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충분히 주는 게 좋습니다. 사교형은 이렇게 말로 자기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들어주면 또 본인이 인정받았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풀어지거든요. 세 번째는 사교형에게는 지나친 데이터를 사용하는 건 조금 지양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데이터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감정을 좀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는요. 가능하면은 긍정적인, 밝고 긍정적인 상태에서 피드백을 주는 게 좋습니다. 웬만하면 눈빛도 좀 온화하게 해주시고요. 내가 널 감정적으로 싫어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주는 게 필요합니다. 다섯 번째는 아까 주도형이 what, 무엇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다면 사교형은 당연히 who, 누구입니다. 사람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요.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지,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물어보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다음 안정형이에요. 안정형은 같이 있으면 정말 편안함을 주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많죠. 이런 안정형들은 말 그대로 안전한 상황이 깨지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. 사교형은 아까 변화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안정형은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죠. 그리고 안정형은 갈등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피드백을 주는데 안정형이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있으면 저 사람이 내 얘기를 잘 수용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안정형이 끄덕끄덕 하고 있는 경우는 내 얘기를 수용하고 있다기보다는 내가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정형은 속도면에서 빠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안정형한테 피드백을 했을 때는 상대가 그 피드백을 받은 다음에 누군가하고 상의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런 안정형에게 피드백을 줄 때 기억하면 좋을 포인트 5가지로 정리를 해보면요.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입니다. 구체적인 예를 차분히 제시하면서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요. 첫 번째하고 같은 맥락인데 천천히 성실하게 피드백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상냥하고 우호적인 걸 좋아하잖아요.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안정형도 관계 중심이거든요. 그래서 따뜻한 분위기 좋아합니다. 세 번째는 안정형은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어떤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 변화가 장기적으로는 안정성을 증가시키는 일이라는 걸 강조하면 안정형들이 그 피드백을 수용하는 게 훨씬 더 편안해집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정형도 사교형처럼 사람 중심이라 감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럴 때 잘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. 안정형에게 피드백을 할 때는 how, 어떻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습니다. 어떻게 이 일을 개선할 수 있을지, 어떻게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을지, 이게 명확해지면 안정형은 굉장히 성실하고 차분하게 일을 잘 수행하는 그런 유형입니다. 그 다음 신중형인데요. 제가 주도형 앞에 제일 많이 긴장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두 번째로 긴장하는 유형이 바로 이 신중형이에요. 신중형 앞에 있으면 내가 좀 가벼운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자꾸 좀 저를 자제하게 되는 그런 대상이 바로 이 신중형인데요. 이런 신중형들은 신중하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확한 걸 추구를 하고 고퀄리티의 아웃풋을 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신중형들한테 피드백을 할 때는 이들이 가진 전문성, 최고가 되고자 하는 노력, 이런 것들을 알아주는 거, 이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신중형들은 상처를 받았더라도 내색을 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피드백을 주는 내 입장에서 아, 요 상황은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좀 차분하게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확인하고 그걸 풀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표현을 잘 하지 않으니까 상처를 그냥 안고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. 이러한 신중형에게 피드백을 줄 때 기억하면 좋을 포인트 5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구체적인 사실을 근거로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전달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요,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대안도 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신중형은 신중하게 최선의 선택을 하고자 하잖아요. 다른 대안들을 제시한다면 훨씬 더 신중형하고 피드백을 주고받기가 편하실 거예요. 세 번째는요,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피드백 하기 전에 미리 알려주고 그가 준비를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요, 피드백 하는 자리에서 답변을 바로 듣겠다는 생각을 조금 양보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주도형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좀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요. 신중형은 본인이 생각한 걸 표현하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정말 본인이 선택한 최선의 또 표현을 하고자 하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신중형에게는 why, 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. 왜 이 상황이 발생했는지, 왜 우리가 이런 변화가 필요한지, 왜 이런 이슈가 도움이 되는지 등등 왜에 대한 얘기를 집중적으로 하면 신중형들은 이 why를 잘 분석해서 최선의 대안을 가져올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4가지 유형별로 피드백을 줄 때 알아두면 좋을 포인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물론 우리가 만나는 유형들이 이렇게 네 유형으로 극단적으로 나뉘지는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사람별로 다른 유형이 있다는 걸 내가 인지하고 그 사람이 어떤 유형일지 그래도 차분히 관찰하다 보면 상대를 훨씬 더 잘 이해하게 될 거잖아요. 이렇게 상대를 잘 이해하게 된다는 거는 상대의 말과 행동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배경에서 어떤 의도에서 이런 말과 행동을 했겠구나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훨씬 더 상대에게 다가갈 수 있는 피드백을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어떤 유형이든 나쁘거나 좋은 유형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유형은 긍정적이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오늘은 각각의 유형별로 내가 피드백을 줄 때 알아두면 좋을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받는 입장에서 각각의 유형들에게 내가 피드백을 받을 때 알아두면 좋을 포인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리더들이 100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